쪽팔리지 않는 경찰 12편. 오늘은 7월 23일 저희들이 한 달 이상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쪽팔리지 않는 경찰 12편 동대표 사태를 조작한 피의자인 북구청장을 불러서 수사하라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북구청장이 피의자이면 불러서 수사를 해주셔야 될 것입니다. 저희들이 증거는 모두 제출했습니다. 자, 6월 22일부터 한 달이 넘게 저희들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공동주택의 운영권을 장악하고자 선관위원들을 아무도 모르게 선관위를 전복시키고 대표회를 전복시켜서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정치적인 야합을 시도를 했습니다. 10년간 착취당하는 선량한 사람들을 짓밟아 버리고 자기의 정치적인 야심을 나타낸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북구청장을 만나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래도 범죄인 줄을 알면서 북구청장이 범죄자를, 폭행범을, 상해범을 대표회장으로 임명한 어이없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선관위원들은 오늘도 왜 우리가 해촉을 당하였는지를 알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정작 해촉에 직접 가담하고 교사한 공무원은 왜 해촉을 당했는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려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이 실제로 해놓고 공무원이 안 한 것처럼 지금 공무원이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발뺌을 해도 되지 않는 증거를 저희들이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거를 제대로 수사하셔서 공무원들이 해서는 안 될 범죄를 저지른 것을 꼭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입주민들이 대표회장을 선출을 하는 것입니다. 10년간 착취당하던 입주민들이 너무나 억울해서 동대표회장을 반대편을 뽑았습니다. 반대편에서 힘이 없다 보니까 무력으로 사무실을 점거를 하고 불법 점거 태급을 해도 경찰이 그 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온갖 범죄 폭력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자를 북구청이 동대표를 하도록, 북구청이 불법으로 하도록 도우고 대표회장을 임명을 했습니다. 자격 없는 동대표 회장을 만들어 주은 것입니다. 저는 관리 전문가입니다. 아파트 범죄 집단이 입주민을 착취를 하고 나아가서 공무원이 부정을 저지르는데 그 뒤를 봐주는 이러한 현실을 저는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무원의 직무는 국민을 위해서 성실하게 그리고 법에 따라서 억울한 일이 없도록 도와주는 것이 공무원입니다. 이러한 공무원 이기를 포기한 북구청장을 불러서 꼭 좀 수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비록 약자지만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도 이 사회를 바르게 운영하라, 공무원이 똑바로 하라는 요구를 부산시 북부경찰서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북부경찰서장은 외면하고 한 번도 나와보지를 않았습니다. 북구민의 억울함이 무엇인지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속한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구청장이 피의자입니다. 피의자는 경찰이 불러서 수사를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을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생각만으로 덮어버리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제출된 증거, 사실 모두 확인하여 북구청이 부당하게 관여하여서 민원처리법, 행정절차법, 공무원 집행, 직무집행법, 공무원법들을 모두 어기고 형법을 어긴, 그리고 공동주택관리법령에 주어진 내용을 어긴 모든 이러한 사실, 개인정보법을 어긴 이러한 사실을 제대로 수사하여 다시는 공무원이 공무원을 감싸주는 이러한 범죄가 앞으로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국민의 70%가 지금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고 아파트 사람들이 민간화하여 저희들이 공동주택관리 법령이 개정돼서 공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아파트를 경찰이 하찮게 여기고 법률을 묵살하고 내가 법률을 모르겠다 하면서 범죄 집단의 뒤를 도우는 것은 그런 공무원이 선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공무원은 선량한 공무원, 정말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국민을 위해서 안 보는 가운데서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보다 그 사람이 먼저 승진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국민을 위하는 선량한 공무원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동을 하여 우리나라가 정말 후손에게 물려줘도 부끄럽지 않는 나라가 되도록 하는 데는 공무원의 공정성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북부경찰서는 제대로 된 공정한 수사를 하셔야 됩니다. 법률과 양심을 속인 북구청장은 나와서 사죄하라, 사죄하라. 우리가 후손에게 물려줄 대한민국은 가면을 쓴 공무원들이 먼저 출시하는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가면을 벗어버리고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 있는 사람들을 힘없는 사람들을 도우고, 힘없는 사람이 하소연을 하면 피해자를 도우고 약자를 도우는데 법률로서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법률을 법률을 다루는 사람이 법률을 묵살하고 자기 개인 사심으로 뒷구멍에서 어떤 짓을 했는지 모르지만 부정집단을 도와주고 부정집단이 힘있다고 생각하여 부정집단을 갖다가 약자를 갖다가 짓밟아버리고 법을 갖다가 문제를 갖다 해결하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의 한을 쌓는 경찰이 아니라 국민의 한을 풀어주는 경찰이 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북구청장을 불러서 수사하라, 수사하라.
북구청장이 그렇게 대단하나?
북구청장은 피의자입니다. 피의자를 불러서 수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한 달 이상을 경찰서 앞에서 피의자를 수사해라는 이러한 공정한 요구를 외면하고 알려주지도 않고 있습니다. 피의자인 북구청장을 꼭 불러서 수사를 하셔서 공무원이 공무원 범죄를 뒤를 봐주는 일이 없도록 철저하게 이러한 억울한 일로서 길거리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더욱 철저하게 엄중하게 수사를 해주셔야 될 것입니다. 북부경찰서는 증거와 사실에 따라서 공정수사하라, 공정수사하라, 공정수사하라. 자, 오늘은 7월 23일 쪽팔리지 않는 경찰 제12편으로 유튜브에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을 혹시라도 듣거나 보신 그 젊으신 분들은 꼭 좀 이 사회에, 언론에 이 억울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북구.